네, 안녕하세요. 자, 구월 일일 월요일 오늘의 경매 신건 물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써 구월입니다. 네, 구월이면 이제 삼분의, 삼분의 이가 지났죠. 네, 삼분의 이가 지났습니다. 네, 이제 곧 사분의 삼을 향해서 음, 올해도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벌써 시간이 참 빠르죠. 네. 그래서 아직 목표로 하신 거 진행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제도 늦지 않았으니까 <laughs> 또 많이 빨리 적극적으로 어, 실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부동산 월요일 구월 일일이죠. 네, 구월 십오일 매각이고 총 육백오 건이 나왔습니다. 네, 육백오 건이 나왔고요. 자, 오늘은 좀 물건을 좀 한, 좀 여러 개, 여러 개 중에 좀 한, 한 두 개 정도, 세 개 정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실 곳은, 어, 자, 성동구에, 자, 성동구에, 어, 아파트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그죠? 자, 성동구의 아파트가, 어, 지금 일곱 건이 나왔거든요. 네. 아, 무난한데, 여기서 이제 금액대가 조금, 음, 한 십억 내외, 내외로 나와 있는 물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성동구도 뭐 마포처럼 주목을 하셔야 될 게, 언제 규제지역으로 묶일지 모릅니다. 물론 지금 뭐 사실 그 규제지역으로 묶냐 안 묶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성동구는 사실. 그죠? 네. 하지만 이제 또 더 강력한 규제가 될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성동구는 좀 주목을 하셔야 된다. 네. 그죠? 강남 삼 구 다음에 이제 강남 삼 구, 강남 삼 구 용산 다음에 마포 성동이죠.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나중에 규제지역으로 묶이게 되면, 그 규제지역으로 묶이고 나서 뭐 더, 음, 또 제약 조건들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음, 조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관심을 가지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성동구, 자, 금호동, 금호동에 있는 물건이고요. 자, 덕산 아파트네요. 자, 전용 이십오 평, 그죠? 대지권 십삼 평이고, 자, 요거는 보시면, 음, 감정가 십일억 사천에 나왔습니다. 사천에 나왔고, 층은 저층이에요. 예, 방세기 욕실 두 개로 이루어져 있고, 어, 자, 이천일 년식이죠. 예, 조금 연식은 되지만 그래도 이천 년대에 예, 지어진 아파트이기 때문에 뭐 컨디션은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임차인 현황, 조사된 임차 내역 없으므로 권리상 문제가 없죠. 권리상 문제가 없고, 어, 자, 여기가 이제 세대수가 꽤 됩니다. 엄청 대단지죠. 그죠? 대단지 이십 개 동. 자, 세대당 주차도 일 점 삼구 대 한 대 이상 가능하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N단지 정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저희는 팔십사 점 구육팔이었죠. 백십, 백팔 에이 요 타입이죠. 네. 지금 보시면 아, 팔월에 십일 층이 어, 십삼억 팔천오백이고 저희랑 같은 층 사 층이 어, 십이억 구천, 어, 일 층이 십이억 칠천 이렇게 거래가 됐고, 저층은 보니까 대부분 이제 십이억, 음, 초중 뭐 십이억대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고, 어, 삼 층은 십삼억에도 거래가 됐네요. 자, 그래서 보시면, 자, 매물을 보시면요. 자, 매물은 제일 싼 게 이제 십사억 팔천오백이죠. 팔천오백이고, 어, 못해도 뭐 십삼억 정도는 뭐 무난하게 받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 매물이 뭐 십사억 팔천오백이니까 실거래가랑도 어, 상당히 갭이 있죠. 이 말은 앞으로도 계속 오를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오 호선 어, 신금호역, 신금호역, 음, 저 이쪽으로 좀 행당역이 있고요. 어, 조금 더 떨어지면 금호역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가까운 곳은 아마 행당역, 아, 신금호역 이쪽이 아닐까 보여지고, 동네는 제가 딱 특별히 어, 얘기 안 해도 입지는 뭐 더 이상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워낙 좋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상태는 이렇, 이렇습니다. 네, 그죠? 그래서 참, 어, 이런 입지들은, 어, 이런 입지들은 좀 아파트 경기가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오르고 있죠. 예, 오르고 있, 계속 오릅니다. 예. 제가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양극화 현상이 점점 심해지는 거예요. 예. 여기 일본 따라가는 뭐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일본이 정말 심하죠. 예. 일본은 뭐 약간 그 시골 같은데, 뭐 시골이라고 하기 좀 그런데 어찌됐건 지방, 네, 지방 도시라고 할게요. 뭐 집 공짜인 데도 있더라고요. <laughs> 네.
되게 심, 되게 양극화가 심하죠. 뭐, 뭐, 도쿄나 이런 데는 엄청 비쌀 거고. 자, 그래서, 어, 근데 이제, 자, 작년 팔월 달에, 저 일 년 전이네. 일 년 좀 더 됐네. 일 년 전이네요. 어, 세 명이 입찰해가지고, 어, 낙찰이 됐죠. 십일억. 야, 이때도 괜찮게 받았는데. 세 명밖에 안 들어왔어요. 예, 그죠? 신건이 입찰했으니까. 자, 그래서 이 위랑도 얼마 금액이 차, 차이가 안 났는데도 불구하고, 자, 매각 불허가 결정이 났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뭐 추측은 해볼 수 있겠죠. 문건 송달 내역 보시면, 어, 보니까, 음, 보니까 채무자 겸 소유자가 뭐 했죠? 음, 강제집행 중지 신청을 냈습니다. 예. 시간 벌겠다는 거죠. 음, 이거는 한번 받아주는 겁니다. 그냥. 왜, 왜 받아주는지 모르겠어요. 어차피, 물론 이제 한번 그럼 네가, 어, 마련해봐라. 어, 돈 갚을 테니까 뭐 시간을 한번 줄게라고 한번 법원에서 받아주는 거죠. 예. 결국에는, 어, 못 갚았죠. 예. 못 갚았, 못 갚아서 다시 나오게 된 물건입니다. 하자는 뭐 있을 수 없, 없겠죠. 어떻게 다 또 아파트고 하니까. 그죠? 예. 자, 그래서 근데 이번에 만약에 또 입찰을 진행하면 작년 팔월 기준이니까, 그죠? 작년 팔월에는 어, 자, 작년 팔월 볼까요? 작년 팔월. 어, 작년 팔월에도 뭐 실거래가는 십삼억 뭐 이러네요. 그죠? 최고, 어, 최, 최저가 십삼억. 그죠? 음. 팔월에 십억대도 있었네요. 최저 십억, 십억대. 십삼억 오천. 음. 최저가 십억 오천인 게 있었습니다. 뭐 이건 조금 너무 좀 그런데 어찌됐건. 음. 그래서 지금은 아무래도 자, 최저가, 어, 최저 가격, 최저 실거래가보다 많이 올랐죠. 네, 최저 실거래가가 작년에 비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거, 이 금액보다는 조금 높게 낙찰되지 않을까. 그죠? 음. 또 많이 들어올 수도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찌됐건 신건에 음, 들어가야 하는, 그죠? 음, 신건에 들어가야 하는, 들어가도, 어, 많이 싸게 살, 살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볼까요? 음, 두 번째는, 자, 자, 성동구 응봉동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많이 나오는 아파트 같기도 한데, 요거는 평수가 전용 십팔 평이죠. 오구 타입. 대지는 여덟 평, 팔 점 육 평. 자, 보시면 감정가 칠억 팔천구백, 완전 신건이죠. 그리고 자, 이것도 저층입니다. 저층이고 이백이 층. 사용승인은 좀 더 됐죠. 오 년 더 됐네요. 아까 처음 거보다 천구백구십육 년. 자, 임차인이 없으므로 역시나 대항력은 없다 라고 보시면 되고, <clears throat> 요거는 세대수가 좀 작죠. 예. 많이 작진 않지만 오백 세대가 좀 안 됩니다. 사백삼십사 세대고 세대당 주차가 아, 한 대가 안 나오네요. 예, 요거는 아마 지하 주차장도 없지 않을까 그렇게 어, 추측을 할 수가 있고, 어, 자, 이게 뭐 제일 가까운 게 아까 잠깐 지도 보셨지만은 응봉역, 경의중앙선 응봉역과 가깝고, 뭐 오 호선 행당 신금호랑도 조금 걸어가시면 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자, 그래서 N단지 정보, N단지 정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겁니다. 팔십일 제곱. 이것도 아직 전고점까지는 못 찍었는데 지금 향해서 올라가고 있죠. 구억을 찍었습니다. 네, 구억을 찍었고 저희는 칠억 팔천구백이니까 대부분 팔억대 거래가 되고 있고, 어, 일 층이 지난달에 조금 싸게 혼자, 이건 직거래 같아요. 네, 요거는 나중에 또 문제 될 수가 있겠죠. 네, 요거는 어찌됐건 조사 나옵니다. 그렇죠? 네, 세금, 어, 네, 세금 떼어먹으려고 어, 그런 거 아니냐. 당연히 체크를 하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대부분 팔억대에 거래가 되고 있고, 자, 자, 지난달이죠. 팔월 달에 구억을 찍었다. 네. 이것도 계속 어떻게 될까요? 올라가겠죠. 올라가려고 스물스물 계속 음, 움직이고 있다. 자, 제일 저렴한 게 저층 구억 사천오백입니다. 구억 사천오백 밑으로는 없습니다. 네, 그죠? 구억 사천오백 밑으로는 없고, 자, 실거래는 다만 이제 그래도 지난달 빼놓고 대부분 팔억대에 거래가 됐기 때문에 어, 어, 지금 저층도 지금 구억 오천에 나오긴 했죠. 네, 그래서 못해도 뭐 구억 이상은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안전마진 거의 일억 이상은 어, 확보한 최저가 기준으로 그런 물건입니다. 그죠? 자, 여기도 뭐 입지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음, 완전 대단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죠? 음, 가격은 상승 추세에 있다. 마포도 그렇지만 성동구도 대부분 다 이렇습니다. 네, 그죠?
아, 그래서 요 물건도 신건에 음, 들어가야 하는 물건이겠죠. 이렇게 신건 하시면은 그래도 모르겠습니다. 요즘엔 또 왕창 신건에 들어올 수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요 가격대에서는 또 의외로 그렇게 많이 안 들어오는 것 같긴 해요. 예. 그건 뭐 가봐야 알겠지만 제 예상일 뿐이고, 이것도 당연히 신건에 들어가야 하는, 예, 관심 있으시면 신건에 역시나 들어가야 하는 그런 물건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뭐, 뭐 입지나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금호동에 있는 게 경수산 아파트가 좋긴 하죠. 근데 가격 차이는 당연히 있는 거고 평수 차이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자, 요거는 하왕십리동에 있는 이름이 텐즈힐이죠. 요것도 전용 십팔 평. 아까 좀 전에 본 응봉동에 있는 거랑 평수는 비슷하다. 대지권이 십일 평인데 비쌉니다. 감정가 십이억 삼천이고 연식도 이천십오 년식, 십 년 정도 됐으니까 이것도 뭐 거의 준신축급에 속한다고 보면 되, 되겠고, 자, 이것도 일 층이네요. 예, 근데 이왕이면 저층이면 일 층이 낫죠. 그죠? 아이들 있으신 젊은 이제 부부들, 초등학교 자녀가 있으신 분들, 아, 초등학교가 말고 조금 이제 어린애들, 어린 이제 유아, 아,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일 층이 훨씬 좋습니다. 그죠? 애매한 이, 삼 층보다는 일 층이 좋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임차 내역이 없으므로 권리상 문제는 전혀 없습니다. 자, 요것도, 아, 이 텐즈힐이 대단지죠. 그죠? 음. 주차수가, 세대수가 천칠백이 세대, 주차가 이천사백삼십일 대, 세대장 주차 넉넉하고요. 음. 그러면 여기까지 본 거 세 개 중에는 가장 신축급에 속하는 그런 물건이죠. 자, N단지 정보 띄워보겠습니다. 왜 지금 N단지 정보가 없네요. 오, N단지 정보가, 아, 있구나. 죄송합니다. 자, 요거는 임대세대가 있으니까 임대세대 반드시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이런 좋은 아파트에 임, 어, 임대세대가 <laughs> 있는 게 좀 이해가 안 가지만, 자, 이거죠. 음. 지금 거래량은 뭐 그렇게 엄청 많은 건 아닌데, 지금 뭐 전고점을 이미 지나서 훅 떠버렸습니다. 가격이, 자, 이것도 지난달에 거의 십칠억을 찍었어요. 십 층이. 그죠? 음. 나머지는 대부분 십오억대 어, 거래가 되고 있다. 되게 상당히 선호하는 아파트인 것 같거든요. 이 정도면은 오구 타입 이 정도면 제일 저렴한 게 십칠억부터 올라와 있죠. 그죠? 그래서 이것도 어, 상당히 지금 선호하는 아파트 같다. 한강에서는 오히려 좀 떨어져 있습니다. 어, 같은 성동 치고는 어, 좀 떨어져 있어요. 음, 텐즈힐이. 자, 텐즈힐, 네, 여기, 여기죠. 음. 그래서 보시면 어, 자, 텐즈힐은 오히려 상왕십리역하고 가깝죠. 네, 상왕십리역하고 가깝고, 자, 그래서 엄청난 큰 대단지다. 추프마 초등학교까지 끼고 있다. 위로 청계천이 있죠. 그죠? 예. 한강, 한강에서는 살짝 더 떨어져 있다. 우리 아까 앞에 거 본 거보다 응봉역 요, 신곡로 요쪽이 이제 한강 가까운데 한강하고는 조금 떨어져 있는 편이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도 어, 입지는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얘네들도 지금 엄청나게 계속 오르려고 지금 <laughs> 아주 시동을 걸고 있죠. 그죠? 음. 자, 그래서 음, 자, 그래서 아파트 성동 거를 한 세 개 정도 봤는데, 어, 그쵸? 여러분들도 이제 느끼시겠죠? 예. 그래서 입지가 좋은 곳은 경기를 따지지 않고 계속 오릅니다. 그죠? 하락이란 게 별로 없어요. 좋은 입지에 있는 것들은, 예, 뭐 아무리 뭐 폭락한다고 그래도 잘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오르죠. 그리고 어, 대출 규제가 음, 지금처럼 계속 세질수록 어, 규제가 강화될수록 더 오를 겁니다. 그죠? 돈 있는 사람들은 더 좋아하죠. 그죠? 그때 그나마 싸게 산다라고 생각하고, 그죠? 아무래도 일반 수요는 대출이 대부분은 필요하실 텐데, 어, 대출 안 되는 어, 케이스는 케이스들이 좀 있다 보면, 그죠? 경쟁이 덜 하니까 일반 매매에서도. 그래서 돈 있는, 돈 있으신 분들 더 많이 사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이게 아파트도 어, 신축 아파트 물론 좋습니다. 좋은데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같은 금액대 아파트고, 자, 어떤 거 하나는 신축, 하나는 구축인데, 그죠? 각각의 입지가 어떤지를 보셔야 되거든요. 부동산은 입지예요. 그래서 어, 지금 당장은 신축이 좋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또 시간이 십 년 뒤, 뭐 오 년 뒤, 십 년 뒤 되면은, 그죠? 결국에는 어디가 더 많이 오를, 오를까요? 입지가 어, 상대적으로 우위에 있는 곳이 당연히 더 많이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래서 내가, 어, 그냥 나는 그냥 주거용으로만, 나 그냥 실거주용으로만 해. 그러면 뭐 신축 아파트만 고집하실 수, 하실 수 있죠. 예, 그렇지만 그거만 생각해서 아파트를 사시는 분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투자와 함께 생각을 하신다면 어찌됐건 입지가 먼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간만에 성동구에 아파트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예, 뭐 다 소개는 못 시켜드렸지만 한번 따로 보시고요. 십칠억, 뭐 십사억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나머지 요게 자 사근동에 있는 아파트, 네, 요것도 벽산 아파트라고 되어 있네요. 요거는 세대수가 아주 작더라고요. 백삼십삼 세대. 아까 제일 뭐 작았던 게 한 사백삼십 세대, 그죠? 했었는데 여기만 좀 미미합니다. 네, 여기만 미미해요. 실거래 보시면 아, 거래도 별로 없습니다. 거래도 뭐 팔억 칠천, 오월 달에, 그것도 오월 달에 이후로 거래가 또 없어요. 오월 달에 팔억 칠천에 거래됐죠. 그리고 요거는 그래도 로얄층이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거래가 많이 없다. 그죠? 세대수가 좀 많이 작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팔억 천부터 있습니다. 팔억 천이고 우리 한 고층 로얄층은 뭐 팔억 오천에서 구억, 팔억 오천부터 시작을 하죠. 그죠? 뭐 매물도 사실 많이 없어요. 네. 이런 데는 그냥 완전 실거주만 생각을 해야 되고, 여기가 용답역 바로, 음, 용답역 바로 근처에 있긴 합니다. 네, 근데 이쪽은 위치가 살짝 좀 애매하죠. 네. 그리고 조금 오른쪽으로 가면 동대문 나오고. 그래서 요거 하나 빼놓고는 아마, 음, 지금 실거래 가격이나 이런 거 보시면, 음, 다 신건에 들어가야 되는 그런 물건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음, 오늘, 음, 오늘의 신건은 성동구에 있는 아파트들 한 세 개 정도. 그죠?
같습니다. 어, 역시 부동산은 입지다. 어, 아파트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투자를 생각하신다면 특히 내가 경매 낙찰 받아서 음, 이 년 보유, 난 비과세로 음, 양도할래, 이렇게 이 정도까지만 생각하신다고 하면은 무조건 입지를 보셔야 되고요. 그죠? 음. 그리고 입지가 좋으면 실거주도 당연히 좋습니다. 음, 출퇴근하기 좋고, 네. 다 좋기 때문에, 살기도 좋기 때문에 겉모습에, 겉모습이 다 좀 그렇다, 오래됐다고 해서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이 정도의 입지면, 성동구라면. 그래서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또, 음, 또 신건 물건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